금빛 리본의 매력에 빠져보세요. twenty-four K 금의 특별함을 지금 바로 확인하십시오. 야, 너 순금의 특별함을 반지로 느껴본 적 있어? 진짜 대박이야. 여자를 위한 특별한 선물 찾기 힘들잖아? 근데 고급스러운 순금 디자인 진짜 찾기 어렵더라. 그래서 내가 딱 좋은 거 추천해줄게. 이십사 K 순금 반지 칠 점 오 그램 이 돈 여자 리본 보나 오픈 비벨. 이거 완전 짱이야. 최고 컬러랑 광택을 자랑하는 이십사 K 순금으로 만들었거든. 이 반지 하나면 특별한 날 확실히 빛날 거야. 그리고 여성스러운 리본 디테일. 세련된 디자인 원하는 사람한테는 완전 딱이야. 소중한 사람한테 감동 주고 싶으면 이만한 선물 없어. 사용자들이 손가락에 착용하면 엄청 화려해진다고 하더라고. 게다가 무게감도 딱 적당해서 일상에서 부담 하나도 안 돼서 좋대. 그러니까 특별한 날엔 꼭 이십사 K 순금 반지로 감동을 전해봐.